네, 안녕하세요. 반달곰 타로입니다. 이번 타로 영상의 주제는 현재 코로나19로 인해서 우리 모두가 몸도 마음도 많이 지친 상태인데 이 상황을 함께 극복하고 이겨나가자는 의미에서 하반기에 나에게 찾아올 행운은 과연 무엇일까? 건강운, 재물운, 그리고 연애운까지 전반적으로 종합적인 운을 한번 타로 카드를 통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앞에는 제가 미리 뽑아둔 4개의 카드 파일이 있습니다. 카드 파일을 보시고 마음이 이끌리는 하나를 골라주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카드 고르는 시간 10초 드리도록 할게요. 네, 카드를 고르셨나요? 그럼 카드 번호를 알려드릴게요. 카드 번호는 1번, 2번, 3번, 그리고 4번. 다시 한번 1번, 2번, 3번, 그리고 4번. 네, 그럼 타로 리딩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네, 1번 타로 카드 리딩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네, 1번 분들 하반기에 종합적인 운세, 그리고 어떤 행운이 찾아올까? 먼저 건강운 같은 경우에는 여황제 카드가 나왔습니다. 여황제 카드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건강 문제와도 관련이 있겠지만 무엇보다도 현재 코로나 상황과 봤을 때는 아무래도 집에 많이 계시다 보니까 조금 비만이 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다. 그래서 체중 감량에 조금은 신경을 쓰실 필요가 있다라고 조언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그래도 전반적인 건강 문제는 크게 이상이 없으니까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밑에 오라클 카드랑 같이 봤을 때 이제 물 카드가 나왔습니다. 물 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의 가장 기본적인 필수 요소인 거죠. 그러니까 집에 계신다고 너무 이렇게 누워만 계시지 말고 홈 트레이닝을 하시면서 또 수분 섭취도 꾸준히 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네, 그 다음에 다음 카드는 이제 연애운. 연애운은 10컵, 그리고 밑에 이제 샬릭, 컵 카드 오라클이 같이 나왔어요. 연애운에서는 뭔가 최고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마 현재 뭐 솔로이신 분들 아니면 커플이신 분들 모두 다가 원하시는 상대방, 그리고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과 함께 그래도 어느 정도 연애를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 뭐 솔로이셔서 내가 만난 사람이 당장 없다 하시더라도 조금만 시간을 가지고 기다려 보시면 본인이 원하시는 상대, 본인이 좀 마음에 드는 상대가 나에게 나타날 것이다. 뿐만 아니라 내가 그 사람과 연애를 시작할 수 있다. 남들에게 축하받는, 축복받는 그러한 시간을 보낼 수 있다라고 연애운은 긍정적으로 해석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재물운. 재물운 같은 경우에는 식스 펜타클, 그 다음에 오라클 카드는 이제 손 카드, 핸드 카드가 나왔습니다. 손 카드를 먼저 설명을 드리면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다 또는 내가 도움을 남으로부터 받다라는 의미입니다. 위의 카드와 함께 해석을 해보면 내가 다른 사람으로부터 경제적인 지원을 받는다 라고 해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뭐 코로나 상황이다 보니까 뭐 정부로부터 지원금을 받는다든가 아니면 뭐 회사로부터 보너스라든가 아니면 좀 수당을 좀 넉넉히 받을 수 있다. 또 다르게 해석해보면 이제 곧 민족 대명절인 추석이 다가오니까 추석과 관련된 용돈을 많이 받는다든가 아니면 보너스를 받을 수 있다 라고도 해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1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건강은 좀 본인 스스로 집에서 홈트레이닝 하시면서 유의를 해주시고 연애는 본인이 원하시는 상대방, 좋아하는 사람이 나타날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 하반기는 행복한 연애를 해보실 수 있을 것 같다. 그리고 재물운 같은 경우에는 내가 현재 힘든 상황일 경우 남으로부터, 타인으로부터 뭔가 경제적인 지원을 받을 수 있다 라고 전반적인 해석을 해볼 수 있겠네요. 네, 1번 타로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네, 2번 타로 카드 리딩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네, 2번 분들의 하반기 종합적인 그런 운세 그리고 행운은 과연 어떤 행운이 찾아올지 한번 카드를 봤을 때 먼저 건강운 같은 경우에는 운명의 수레바퀴, 그리고 오라클 카드는 세이지 오라클 카드가 나왔습니다. 밑에 오라클 카드의 의미는 뭔가 정화하다 또는 보호하다, 약간 힐링 이런 키워드를 가지고 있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운명의 수레바퀴랑 같이 함께 해석을 해봤을 때는 뭔가 건강에 있어서는 크게 문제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혹여나 뭔가 건강상에 안 좋은 부분이 있다, 좀 기분이 안 좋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병원에 가셔서 진단을 받아보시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주의하실 거는 이제 순환기 계통의 질병을 좀 주의하실 필요도 있다 라고도 조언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전반적인 2번 분들의 건강운은 크게 나쁘지 않으며 항상 본인 스스로가 좀 잘 챙기실 필요도 있다 라고 볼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연애운. 연애운 카드는 투컵 그리고 다이아몬드 오라클 카드가 나왔어요. 다이아몬드 오라클 카드는 뭔가 순수하다 라는 의미, 깨끗하다라는 그런 느낌을 주는 카드이기도 하면서 경제적으로도 되게 풍족한 그런 상황이다 를 보여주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투컵 같은 경우에는 내가 어떤 다른 사람과 만나게 되다. 현재 뭐 솔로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마 하반기 때 어떤 누군가를 만나게 되실 것 같아요. 되게 나에게 순수한 마음으로 접근을 하실 수도 있고 또 그 사람이 조금 경제적으로 능력 있는 사람이다 라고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만났을 때 내가 뭔가 싫다기보다는 한번 이 사람 만나보면 어떨까 하는 마음이 생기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솔로분들 같은 경우 하반기에 내가 원하는 상대방, 내가 좋아하는 상대방이 나타날 것 같다. 내가 봤을 때도 그 사람은 내 기준에 어느 정도 부합한다. 한번 만나볼 만한 사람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커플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하반기 때는 크게 트러블이 없을 것 같아요. 뭐 서로 다툰다거나 뭐 싸울 수는 있어도 그래도 어느 정도 화해하고 그렇게 안정적인 관계를 계속해서 오래오래 유지하실 수 있다 라고도 해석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네, 마지막은 이제 재물운. 이번 분들은 뭐 건강운이나 연애운은 괜찮으신데 재물운 같은 경우에는 조금은 주의를 하실 필요가 있다 라고 보여지는데요. 이제 타워 카드, 그리고 밑에는 채찍 카드가 나왔어요. 일단 채찍 카드는 뭔가 벌을 받다, 내 스스로를 좀 반성해야 된다 라는 의미의 카드이기도 해요. 그래서 타워 카드는 재물운에 있어서는 뭔가 돈이 들어온다기보다는 지출이 좀 많다, 내가 원하지 않는 돈이 나간다, 손해를 본다라고 해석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코로나이다 보니까 최근에 이제 마스크를 안 끼거나 아니면 뭔가 방역수칙을 지키지 않아서 벌금을 무는 경우가 되게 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은 주의를 기울이실 필요도 있다라고 조언을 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현재 이제 주식이나 아니면 투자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너무 본인 욕심에 과하게 또는 지나치게 좀 도를 넘지 않는 선에서만 해주셔야지 좀 그것에 대해서 부주의하게 했다가 좀 손해를 보실 수도 있다. 그리고 본인 스스로가 좀 반성하게 되는 그런 시간을 가질 수도 있으니 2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재물은 특히 투자, 지출 같은 게 신경을 좀 많이 쓰셔야 된다라고 조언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2번 타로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네, 3번 타로 카드 리딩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네, 3번 분들의 하반기 종합적인 운세, 그리고 어떤 행운이 찾아올까? 먼저 건강운 카드를 봤을 때는 Two Sword 카드가 나왔어요. Two Sword 카드는 뭐 양자택일 카드라고도 하죠. 내가 그 행동을 할까 말까 좀 고민을 많이 하는 그런 카드다 라고 보여지거든요. 뭐 건강운이랑 같이 해서 봤을 때는 아마 이제 오라클 카드는 이제 부츠, 신발 카드가 나왔는데 어디를 좀 가실지 말지를 좀 고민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요즘에 이제 코로나19 때문에 최대한 이제 외출을 자제해 달라고 이런 얘기가 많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마도 내가 좀 놀러 가고 싶어, 아니면 누군가를 좀 만나러 가고 싶은데 과연 내가 거기를 가는 게 맞을지 좀 고민하는 상황이다. 그래서 현 상황에서는 봤을 때는 최대한 좀 외출은 자제하는 게 좋지 않을까. 특히나 이러한 시국에는 그러다 보면 다른 경로를 통해서 감염될 수 있는 그런 우려가 있으니까 아마도 그것에 대해서 좀 경고하는 카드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건강운, 이제 3번 분들은 최대한 외출은 자제해라. 내가 혹시 어디를 꼭 가야 된다 하고 싶을 때는 최대한 마스크 그리고 손소독 꼭 하시고 좀 주의를 기울일 필요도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 연애운. 3번 분들의 연애운은 되게 좋다, 전반적으로 훌륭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어요. 그래서 현재 솔로이신 분들 아마도 하반기 때는 괜찮은 사람을 만나실 수 있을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려보겠네요. 그래서 Lovers 카드, 연인 카드가 나왔어요. 아마 뜨거운 사랑을 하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밑에는 이제 약간 벌레 모양의 오라클 카드가 나왔는데 이 벌레의 의미는 뭔가 부활, 그리고 재생, 다시 만나다 라는 의미를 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솔로이신 분들, 그리고 커플이신 분들은 물론 좋은 상대방을 만나겠지만 현재 좀 헤어져서 아픔을 겪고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또 재회도 바라볼 수 있다. 그 사람이 정말로 나에게 좋은 사람이라, 내가 한 번 더 그 사람하고 만나고 싶다 라고 했을 때 그 기회가 나에게 주어질 것이다. 언제? 올해 하반기에. 이렇게 리딩을 해볼 수도 있겠네요. 네, 마지막으로 이제 재물운.
재물운은 아마도 이제 3번 분들 중에서 가장 괜찮은 운이 아닐까 싶어요. 나인 펜타클 그리고 오라클 카드도 신기하게 이제 코인 카드, 동전 카드가 나왔는데 아무래도 이제 조금은 소비가 좀 덜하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나가지를 못하니까 내가 돈을 쓰고 싶어도 많이 쓰지 못해. 물론 집에서 뭐 홈쇼핑을 하신다든가 좀 많이 주문을 해서 뭐 식사를 하신다든가 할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내가 조금은 돈을 모으는 시기가 되지 않을까, 또는 경제적으로 좀 여유가 있는 시기가 되지 않을까 라고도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좀 돈이 많이 들어올 수 있어요. 타인에 의해서든 또는 내가 하는 사업이나 어떤 뭐 투자에 의해서든 돈이 이득을 좀 많이 보실 수는 있겠지만 그만큼 소비도 좀 주의하실 필요도 있다. 너무 지나친 과소비는 나에게 독이 될 수도 있다 라고도 추가적인 조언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네, 그럼 3번 타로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네, 4번 타로 카드 리딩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네, 4번 분들의 하반기 종합운 그리고 어떠한 행운이 찾아올까? 먼저 건강운 부분. 건강운은 뭔가 육체적인 건강 문제라기보다는 정신적인 부분에서 조금은 안 좋은 피해가 오지 않을까라고 카드가 보여지거든요. 나인 완드, 그 다음에 달 오라클 카드가 나왔어요. 그래서 뭐 육체적으로는 문제가 없으실 것 같아요. 되게 건강하시고 튼튼하실 것 같긴 하지만 정신적으로는 좀 우울증이라든가 또는 무기력증이 찾아올 수 있다. 요즘 코로나 상황 속에서 이제 코로나 블루 같이 뭔가 정신적인 피해를 받지 않으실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리딩을 해볼 수 있겠고요. 그에 따라서 본인 스스로가 조금은 멘탈을 부여잡고 조금 어떻게든 이런 상황을 좀 극복해 나갈 수 있을 거라는 좀 희망적인 그런 마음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다 라고 조언을 또 드릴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연애운. 연애운에 있어서는 태양카드, 그 다음에 오라클 카드로는 이제 꽃카드 같이 나왔습니다. 꽃 카드의 의미는 뭔가 결실, 결과물이 나타나다 또는 내가 누군가로부터 선물을 받다 라는 의미의 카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혹시 4번 분들이 누구를 좋아하고 있었어. 근데 그 사람이 알고 보니까 나를 좋아하고 있었다. 같이 이런 상황이 나타날 수도 있고요. 또는 내가 바라던 그 사람으로부터 고백을 받는다 라고도 긍정적인 리딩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상황이든 이제 4번 분들께서는 본인이 좋아하시는 상대방으로부터 뭐 고백을 받는 것 또는 사랑을 함께 이뤄낸다, 결실을 이루어낸 것처럼 행복한 연애를 하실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조심스럽게 해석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재물운, 4번 분들의 재물운이 뭔가 결과적으로 뭐 돈이 들어온다, 좀 돈이 나간다 라고 이렇게 해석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저지먼트 카드, 오라클 카드는 이제 귀, ear 카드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뭔가 확실하게 올해 하반기에 결과물이 나타난다 라고 하기보다는 이제 저지먼트는 뭔가 심판 카드. 근데 한편으로는 뭔가 나에게 소식이 들려온다. 근데 그 소식이 나쁜 소식이 아니고 좋은 소식이 들려온다 라고 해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 뭐 경제적으로 좀 힘들고 되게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들, 뭐 소상공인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하반기를 조금은 잘 버텨내시길 바란다 라는 희망을 드리고 싶고요. 현재 뭐 돈이 좀 궁하다, 내가 조금 돈을 벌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시는 분들도 올해 하반기를 넘김으로써 뭔가 좋은 소식을 듣는다, 또는 좋은 정보, 좀 돈을 벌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찾아볼 수 있다, 엿볼 수 있다 라고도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4번 분들은 전반적으로 좀 멘탈 관리, 그리고 뭐 경제적으로 좀 어려운 시간을 보내시겠지만 그것만 잘 버티면 나에게 좋은 소식이 찾아온다. 그리고 연애운에 있어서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으로부터 좀 고백을 받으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4번 타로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네, 이번 타로 영상의 주제는 코로나를 극복하자를 기원하는 마음으로 하반기 종합운, 그리고 과연 나에게 어떠한 행운이 찾아올까, 이 주제를 가지고 한번 타로 리딩을 해보았습니다. 어디까지나 제너럴 리딩으로 하는 만큼 재미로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코로나 때문에 요즘 이제 밖에도 못 나가고 본인이 하시고 싶은 일도 마음대로 못하는 그런 답답한 상황인데요. 얼른 이런 상황이 빨리 종결돼서 예전처럼 마스크 안 쓰고 시원한 공기 마시면서 외출할 수 있는 그러한 하루가 빨리 다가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타로 영상은 여기까지고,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재밌는 주제, 더 신선한 주제로 여러분들과 함께 타로 리딩 해봤으면 좋겠네요. 이상 반달곰 타로였습니다. 안녕.